거제시 산림과가 11일에 거제시 삼거마을 선자산 일대에서 제79회 식목일을 기념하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바르게살기협의회, 새마을운동지회, 상문동발전협의회, 주민자치회 등 지역 단체들이 산림 보존을 위한 봉사활동에 참여했습니다. 목표로 세운 1.5ha 면적에 2000그루의 편백나무를 식재하기 위해 300여 명의 참가자들이 땀을 흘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과거 벌채 후 조림이 이루어지지 않은 임야를 숲으로 가꾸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거제시 산림과 임형효 과장은 코로나19로 인해 일시 중단되었던 행사를 재개해 기쁘다고 전했으며 앞으로는 아카시아 나무를 중심으로 환경을 더욱 향상시켜 관광객을 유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봉사자들은 보람찬 경험을 얻었으며 이를 통해 지역 사회 발전에 일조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환경보호 활동으로 거제시의 자연 환경을 보존하는 데 힘쓰겠다는 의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